안녕하세요. 몽골 선교를 다녀온 박희정 집사입니다. 아, 좀 떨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뭐지 간증이라는 걸 한다고 생각하니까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방 봉사를 하던 중 나 집사님 권유로, 권유로 몽골 선교를 가겠다고 말해놓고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해외 선교, 국내 선교도 마찬가지지만 남을 섬기고 도우면서 주님을 전한다는 일이 저에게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나름 이기적이고 까칠한 내가 누군가를 섬기고 주님을 전한다는 일이 고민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열악한 환경으로 간다는 말과 장거리 버스, 침낭 잠자리, 씻지도 못하고 또 화장실도 너무 신경이 쓰였습니다. 몸이 건강한 편이 아니라 감기나 몸살로 선교팀들이 움직이는데 방해는 되지 않을까, 선교 날짜가 다가오면 올수록 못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께 저 대신 다른 사람 가실 분 없냐고 물어보려고 하는데 딸이 그러더라고요. 무서워서 피하는 건 아닌 것 같다고, 기도하고 가면 된다고. 애만도 못한 내가 좀 부끄러웠습니다. 그렇게 몽골 선교를 떠났습니다. 저녁 열한 시쯤 울란바토르 공항 근처 병원 내 숙소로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열두 시, 다, 다음 날 첫 번째 사역지로 출발을 했습니다. 열두 시간을 비포장길과 포장길, 또 길도 아닌 듯한 초원을 달렸습니다. 그렇게 초원을 달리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정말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우리 선교팀은 연신 감탄했습니다. 여행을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첫 번째 선교지 진리의 길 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처음에는 낯설어 하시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 잘해주셔서 오히려 대접받고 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 목사님의 설교와 더불어 찬양을 할 때 마음속에 울컥 밀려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하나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선교지 예수의 삶 교회, 작은 가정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빗물을 받아서 식수를 해결하는 아주 열악한 곳이었습니다. 한국 음식을 원하셔서 주먹밥이랑 김치 부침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부엌 사정이 너무 열악해서 해줄 수가 없어서 그냥 주먹밥만 하려고 했더니 목사님께서 김치 부침개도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저희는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저녁부터 비는 내리고 밖에서 불을 피울 수도 없고 주방 기구는 전기 밥솥이랑 전기 후라이팬이 전부였거든요. 다음 날 아홉 시 예배를 드리고 봉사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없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짧은 시간 안에 육십 인분의 주먹밥과 팔십 장의 부침개를 부치는 일을 했습니다. 다들 맛있다고 드시는 모습에 다시 한번 감사했습니다. 다들 순박하시고 따뜻한 분들이셨습니다. 마지막 선교지 바루셀라 교회에서는 송촌교회가 사 년간 꾸준히 선교를 감으로써 교회 건축 허가를 약속받았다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분들이 우리의 행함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걸 느끼셨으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짧은 시간에 불가능한 일을 하고 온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선교의 일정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열심히 사역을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습니다. 테르지 국립공원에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고 말도 타고 별도 보고 새벽에 난로불을 피우는 과정에서 귀신을 본 것 같은 아찔한 경험도 하고 잠도 부족하고 버스도 많이 타고 선교 후원 물품도 무겁고 힘들었을 텐데 같이 선교를 갔던 한 분 한 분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물심 말없이 묵묵히 지켜보시면서 가끔 웃음도 주시고 좋은 설교로 우리를 감동하게 하신 지경성 목사님. 물심양면 모든 일정 장보는 것부터 돈 계산까지 너무 열심히던 이재옥 전도사님. 너무 정리를 잘하시고 상황 상황 센스 있게 도와주신 신원아 권사님. 마사지, 도, 마사지 도구 하나 들고 초인적인 봉사를 하신 김기용 장로님. 힘드실 텐데 자기 몸을 희생하면서 남의 아픈 곳을 교정하신 구영서 집사님. 우리들의 일거수 일투족을 하나도 빠짐없이 사진과 동영상으로 남기시려고 무거운 장비들을 챙겨오시고 찍어주신 나태성 집사님. 어린 아들을 데리고 몽골 일정 안내와 통역을 해준 바츠카. 정말 먼 길을 불평하지 않고 운전해주신 운전기사님. 경환이, 민성이, 지훈이 불평 한번 하지 않고 빗속에서든 어디서든 아이들과 놀아주고 무거운 짐 다 옮기는 착한 청년과 학생 너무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전도사님께서 저보고 간증을 하라고 했을 때 저는 못한다고 했습니다. 정말 선교가 아니라 전 기분 좋게 여행을 다녀온 것 같은데 무슨 말을 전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전도사님께서는 그게 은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일과 요리도 못하는 내가 그분들을 섬기고 왔는데 왜 힘들지 않았을까요? 저는 선교를 크게 생각했었는데 아마도 해외 선교는 내가 큰 은혜를 받고 오는 곳, 그곳에서 신앙적으로 한 번 더 성장해 오는 곳이 아닌가 싶어요. 부족한 저를 한 발 한 발 주님 곁으로 부르시는 게 느껴지는 몽골 선교였습니다. 내 삶에 없어서는 안 될 하나님, 무사히 선교를 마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뿌린 우리의 신앙의 씨앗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들, 후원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